대한민국의 경제력, 다들 한강의 기적이라고 하죠. 그런데 이게 정말 최근에 갑자기 일어난 기적일까요? 어쩌면 아주 오래전부터 우리 안에 잠들어 있던 거대한 정체성이 마침내 다시 깨어난 건 아닐까요? 오늘 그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
자, 여기 한번 보세요. 왼쪽에 있는 건 신라시대 무덤에서 나온 고대 로마 유리잔이고요. 그리고 오른쪽은 뭐 다들 아시죠? 현대 최첨단 기술의 심장, 반도체 웨이퍼입니다. 이 둘이 와, 진짜 아무 상관없어 보이는데 사실은요, 이 사이에 무려 천백 년을 뛰어넘는 엄청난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.
그래서 우리가 던져야 할 질문이 바로 이겁니다. 지금의 대한민국, 이 무역 강국이라는 타이틀이 그냥 운이 좋아서 생긴 현대 기적일까요? 아니면 혹시 천년 넘게 잠들어 있던 거대한 유산이 마침내 깨어난 걸까요? 그 답을 찾으려면요, 시간을 아주 멀리 거슬러 올라가야 합니다. 바로 통일신라시대, 거대한 해상제국이 탄생했던 바로 그 순간으로 말이죠.
이거 정말 놀랍지 않나요? 통일신라시대 상인들이 당시 세계 최강대국이었던 당나라, 그 심장부까지 뚫고 들어가서 자신들만의 거점을 만들었다는 거예요. 이건 그냥 물건 좀 팔러 간 수준이 아니죠. 이건 아주 치밀하게 계획된 전략적인 진출이었던 겁니다. 근데 더 대단한 건요, 이 거점들이 그냥 점처럼 흩어져 있던 게 아니라는 점입니다. 신라의 수도 경주에서부터 당나라 수도 장안까지 이 모든 거점들이 육로랑 수로로 촘촘하게 연결돼 있었어요. 이건 뭐 거의 오늘날의 글로벌 물류 네트워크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죠.
그리고 이 네트워크가 확장되면서 마침내 전체 그림이 드러납니다. 육지를 넘어서 이제는 바다로, 신라의 무역로는 저 멀리 아라비아 반도까지 뻗어나갑니다. 말 그대로 대륙과 해상을 모두 아우르는 거대한 경제 제국을 건설했던 거죠. 이런 엄청난 스케일의 경제 전략, 그냥 우연히 만들어졌을 리가 없겠죠. 당연히 그 뒤에는 명확한 설계도가 있었습니다. 바로 당대 최고의 천재, 최치원이 내놓은 시무십조입니다. 핵심은 이거였어요. 나라가 부패해서 경제 질서가 무너지면 다 끝장이다. 그러니까 공정한 질서를 바로 세워서 국가 재정을 튼튼하게 만들어야 한다. 이게 바로 나라의 근본이라는 거였죠.
자, 여기서부터가 진짜 재밌어집니다. 천년도 더 된 이 고대의 설계도가 어떻게 이십일 세기 대한민국 헌법에까지 그 정신이 이어지고 있는지 그 연결고리를 한번 따라가 보시죠.
최치원이 공정한 질서로 나라 살림을 튼튼히 하자는 그 아이디어가 오늘날 글로벌 표준을 통해 경제 안보를 지키자는 국가 전략의 핵심과 정확하게 일치하는 겁니다. 천년의 시간을 뛰어넘어 정말 놀랍도록 닮아있죠?
그리고 이 천년을 관통하는 정신은요, 대한민국의 최고법, 바로 헌법의 한 조항에 아주 명확하게 새겨져 있습니다. 그게 바로 십일구조입니다.
바로 이 조항, 개인과 기업의 경제상의 자유와 창의를 존중한다. 이게 바로 우리 안에 잠들어 있던 그 대륙적 디엔에이를 깨워서 오늘날 우리 기업들이 전 세계를 무대로 마음껏 뛸 수 있게 해주는 법적인 엔진이 되는 겁니다. 국가는 이걸 그냥 지켜보는 게 아니라 적극적으로 보호할 의무가 있다는 거죠.
바로 그 헌법적인 의무가 있기 때문에 국가가 나서서 반도체 같은 핵심 전략산업을 지키고 기술이 밖으로 새나가는 걸 필사적으로 막아야 하는 겁니다. 이게 바로 뭐겠어요? 최치원이 말했던 국가 재정 강화의 이십일 세기 버전, 바로 경제 안보인 거죠.
자, 이제 이 이야기의 클라이맥스입니다. 이 천년 묵은 유산이, 이 강력한 디엔에이가 오늘날 우리 산업 현장에서 어떻게 살아 숨쉬고 있는지 그 엄청난 결과물을 직접 확인해 보시죠.
이 말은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어떻게 생각해야 하는지에 대한 아주 근본적인 재정의를 요구합니다. 우리는 그냥 지리적으로 한반도에 갇힌 반도 국가가 아니었다는 겁니다. 우리의 본질은, 우리의 정체성은 대륙과 해양을 넘나들던 대륙적 통상국가였다는 거죠. 그 증거요, 멀리서 찾을 필요 없습니다. 지금 우리 눈앞에 펼쳐져 있으니까요. 전 세계 자동차 시장을 이끄는 리더십, 누구도 감히 넘볼 수 없는 세계 최강의 조선업, 그리고 기술 패권 시대의 심장이라고 할 수 있는 반도체까지. 이 모든 게 바로 천년 만에 다시 깨어난 우리 안의 그 디엔에이가 만들어낸 결과물이라는 거죠.
네, 맞습니다. 오늘날 대한민국이라는 거대한 경제대국을 움직이는 진짜 힘, 그 근원적인 에너지는 바로 저 먼 옛날 해상제국을 호령했던 장보고와 그 상인들이 가슴에 품었던 바로 그 역동적이고 거침없는 대륙의 디엔에이인 겁니다.
자, 이제 결론으로 가보겠습니다. 앞으로 대한민국의 무역 정책은 단순히 물건을 팔고 사는 걸 넘었어야 합니다. 그건 바로 이 천년에 걸친 거대한 역사적 사명을 이어가는 일이 되어야 한다는 거죠.
경제는 총칼 없는 전쟁이다. 정말 맞는 말이죠. 이런 치열한 전쟁터에서 우리가 승리하기 위해 꺼내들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무기는 과연 뭘까요? 바로 우리 역사 속에 그 답이 잠들어 있었습니다.
잠깐, 아주 재밌는 상상을 한번 해볼까요? 만약에 이 모든 거대한 계획의 최초 설계자, 천재 최치원이 타임머신을 타고 오늘날로 돌아와서 천백 년에 걸친 자기 프로젝트의 진행 상황을 보고한다면 과연 무슨 말을 할까요?
아마 그는 이렇게 말하지 않았을까요?
무역은 영토를 넓히는 또 다른 방법입니다. 그리고 이렇게 덧붙이겠죠. 우리는 헌법 정신과 이 대륙의 기상으로 단단히 무장해서 그 어떤 외부의 바람에도 결코 흔들리지 않는 마치 다이아몬드처럼 단단한 경제, 바로 경제 금강불괴의 나라를 만들어야만 합니다.
자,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여러분께 마지막 질문 하나를 던지고 싶습니다. 한 국가를 위대하게 만드는 가장 큰 힘은 과연 눈에 보이는 최첨단 기술일까요? 아니면 그 모든 것을 가능하게 만든 우리 피 속에 흐르는 보이지 않는 고대의 디엔에이일까요?